권영진 시장이 대선공약 이행계획 보고회를 열어 구체적 실행방안 마련과 전략적 대응을 지시하는 등 새 정부 국정과제 반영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22일 대선공약 이행계획 보고회를 열어 16개 공약사업의 국정과제화를 위한 정부 정책과의 연계성과 이행 필요사항 등을 점검하고 구체적 실행 방안을 마련해 대응토록 지시했습니다. 특히 구체적 실행 방안으로 사업 초기 연도부터 조속한 국비 반영과 법 개정, 예타 면제 사항 등 지금까지 진행된 사업에 대해 보다 꼼꼼하게 세부 전략을 세우라고 주문했습니다. 지역공약 이행을 위해 인수위 동향 파악과 지역 인적 자원을 활용해 인수위원과 긴밀하게 소통할 수 있는 채널도 확보해 협조와 이해를 구하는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함께 인수위 업무보고에 대구 공약이 긍정적인 검토가 이뤄지도록 전방위적으로 정부 부처를 설득할 것을 재차 주문했습니다.